안녕하세요. 땅따라구입니다. 최근에는 여러가지 비용적 부담으로 인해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임대 아파트로 시선을 돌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십 년 전세 민간 임대 아파트는 수도권은 물론 전국적으로 높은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성 대광로제비앙 임대 아파트 공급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광로제비앙 장성 센텀스카이 사업 개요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대지 위치는 전라남도 장성군 장성읍 영천리 칠백삼십팔 번지 일원에 위치합니다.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육 층 높이로 구성되고요. 세대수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오백오십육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이백육 세대, 팔십사 씨 타입이 삼십일 세대로 총 칠백구십삼 세대가 분양을 합니다. 장성 대광로제비앙 센텀스카이 단지는 총 칠백구십삼 세대 전체가 전용 면적 팔십사 타입으로 공급됩니다. 평형대가 중형대의 선호도 높은 면적이기에 아무래도 환금성이 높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십팔 년 건설명가 대광 로제비앙의 프리미엄 임대 아파트의 감동이 장성에서 다시 펼쳐집니다. 대광 로제비앙은 광주 전남에 기반을 둔 튼실한 건설회사입니다. 입지환경 알려드릴게요. 해당 단지는 광주 첨단과학산업단지와 인접하고 있습니다. 절반 이상이 장성으로 들어가는 곳이 바로 첨단 삼 지구입니다. 첨단 삼 지구는 백십사만 평 규모로 이천이십구 년 완공을 목표로 일조 원이 넘는 사업비로 대규모 프로젝트 사업입니다. 전국 청약, 주택수 미포함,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청약 가능, 세금 부담이 없는 장성 대광로제비앙 센텀스카이 단지는 장점이 많은 곳으로 뛰어난 교통망과 교육 환경까지 갖춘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보 삼 분 거리인 장성중, 그리고 최고의 명문 학군인 장성고가 인접한 학군과 장성중앙초와 장성여중 등 우수한 명문 교육 환경을 가깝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차량으로 오 분 거리의 장성 아이씨, 광주까지 십 분대 일 번 국도, 호남고속도로, 장성역 케이티엑스, 장성 공용버스터미널 등 시내와 시외 또한 광역의 교통 인프라까지 편리한 쾌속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장성군청을 비롯해 장성군 법원, 광주지법, 장성읍 행정복지센터 등 각종 행정업무시설과 공공도서관, 농협 하나로마트, 병의원, 역작골목 등 생활 편리시설 등이 인접하고 있어 중심 생활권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재봉산 자락의 울창한 숲세권 조망과 황룡강 황미르랜드 테마공원 예정, 황룡강 옐로우시티 스타디움 예정, 장성 공설운동장 등 푸른 자연과 함께 호흡하는 건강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쾌적한 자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광 로제비앙의 명품 임대 프리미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광주 장성 첨단 삼 지구에는 네이버 데이터 센터를 비롯하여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그리고 광주광역시에서 약 삼천억 원을 투자하여 계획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인공지능에 기반한 과학기술 창업단지로서 성장할 계획을 갖춘 주거지이기에 더더욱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이러한 호재를 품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만큼 장성 대광 로제비앙에 많은 기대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수한 명문 학군 장성고, 이천십구 년도 수능 만점자를 배출한 장성고가 인접해 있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등 우리나라를 대표한 명문 대학교에 열다섯 명을 배출했습니다. 장성 대광 로제비앙 센텀스카이는 전세형의 민간 임대 아파트입니다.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며 전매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 아파트와 달리 재산세, 취득세, 종합부동산세 등 세금에 대한 부담이 없으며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임대보증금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계약자는 책임 시공으로 인한 입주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 십 년 동안 안심임대료 걱정 없이 안정적인 전세 주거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이상적인 대안일 뿐 아니라 십 년 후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어서 투자자와 실수요자들 사이에서 인기를 보이고 있는 투자 상품입니다. 견본주택 위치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수완동 육백칠십일 번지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장성 대광로제비앙 센텀스카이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광주 전남의 미래 장성, 그리고 첨단 삼지구의 중심 장성에 대광 로제비앙이 옵니다. 명품학군 장성중 장성고 팔십사 제곱미터 포베이 혁신설계, 삼십육 층 칠백구십삼 세대 랜드마크 대단지, 프리미엄 임대아파트 대광로제비앙 장성 센텀스카이 시월 오픈 일육공공 공사이이 대광건영.